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개념 중에 하나입니다. 자, 집중해서 보세요. 마지막 개념입니다. 마지막 개념은 아니고 오늘의 마지막 개념이에요. 자, 사람 A 사람이라 해보겠습니다. 자, new 사람, 사람 객체를 만들 거고요. 당연히 이거만 있으려면 여러분들이 사람 클래스가 있어야 된다. 그 다음에 어, 저는 사람 클래스 안에다가 void 숨쉬다라는 method를 만들 겁니다. 당연히 사람은 숨을 쉴 수 있나요? 그렇죠. 숨을 쉬겠죠. 어, 그러면 여러분들이 A 사람한테 어, 숨쉬다라는 method를 실행시켜서 당연히 숨쉬다라는 요 실행을 시킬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데 제가 여기다가 클래스 한 다음에 동물이라고 만들어 볼게요. 자, 그 다음에 동물한테 저는 숨쉬다라는 걸 줄 거예요. 음. 자, 사람한테 숨쉬다를 주지 않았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맞춰보세요. 클래스 동물, 즉 클래스가 몇 개 있는 거다? 사람을 제외한, 그러니까 메인 클래스 제외하고 그러면 설계도가 몇 개? 두 개 있는 거죠. 동물 설계도 하나 있는 거고 사람 설계도 하나 있는 거고. 근데 이런 식으로 코드를 짜니까 당연히 숨쉬다라는 method를 실행시킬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죠? 지금 안 되잖아요. 사람한테 사람한테 숨쉬다라는 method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사람한테 숨쉬다라는 method가 없고 우리는 지금 동물 클래스 안에다가만 숨쉬다라는 method를 실행 수- 동, 동물 클래스 안에다만 지금 숨쉬다라는 method를 만들어 놓은 상태라는 거죠. 여기까지 혹시 이해되시나요? 자, 그러면 자, 생각을 해봅시다. 자, 여러분, 사람은 동물인가요? 그렇죠? 상식적으로 사람은 동물이라는 범주에 포함되어 있죠. 그렇죠? 어. 그러면 자, 동물이 할 수 있는 건 사람도 할 수 있을까요? 그렇죠? 동물이 할 수 있는 건 사람도 분명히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자바가 사람이 동물인 걸 알까요? 몰라요. 그죠? 어. 자바가 사람이 동물인지 뭐, 뭐 먹을 건지 탕후루인지 어떻게 알아요? 모른단 말이에요. 어. 자바는 사람이 어, 동물인지 아닌지 모릅니다. 그리고 당연히 숨을 쉬는지도 자바는 알 수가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자바한테 사람은 동물이다라고 알려줄 수 있는 행위가 있는데 바로 그게 바로 뭐냐면 extends 어, 예요. 자, extends가 뭐냐면 요걸 상속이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요걸 어떻게 해석하면 되냐면 is a 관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is a 관계. 즉 사람 사람 is a 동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뭐다? 사람은 동물이다 라고 해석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사람은 동물이다 라고 해석하는 순간 사람이 동물이 할 수 있는 건 사람도 할 수 있다, 없다? 사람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클래스 사람 옆에다가 extends 동물이라고 써주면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 동물 클래스가 가지고 있는 숨쉬다라는 기능을 포함한 그 동물이 가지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을 사람이 상속을 받아서 가져옵니다. 자, 상속받는다는 게 무슨 말이에요? 말 그대로 물려받는다라는 거죠. 물려받는다. 그러니까 즉 사람이, 우리는 사람 안에 숨쉬다라는 기능을 구현했다, 구현하지 않았다? 구현하지 않았지만 동물이라는 그 클래스가 숨쉬다라는 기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 눈에 보이진 않지만 여기에 뭐가 있는 거다? 숨쉬다라는 기능이 지금 있는 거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아까 코드 봤을 때 숨쉬다가 실행이 됐다, 안 됐다? 빨간색이 그어져 있지만 아, 지금 우리가 extends 동물, 즉 사람은 동물이다, 자바, 그거를 자바한테 알려주니까 어떻게 된 거예요? 지금 사람이 숨을 쉴 수 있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이거를 뭐라고 하냐면 상속이라고 합니다. 뭐라고요? 상속. 그래서 어 그래서 우리가 방금 작성했던 사람 클래스가 뭐냐면 자식 클래스라고 하고요. 어, 그 다음에 어, 자식 클래스가 상속받은 그 녀석을 뭐라고 한다? 부모 클래스가, 부모 클래스라고 합니다. 그래서 자식 클래스는 부모 클래스로부터 상속받았다, 그런 의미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여덟 번째 라인에 IntelliJ 같은 경우에 이런 식으로 파란색 동그라미 보이시나요? 자, 이게 바로 상속이 되었다라는 표시예요. 그러니까 상속을 동물이 누군가한테 해줬다라는 의미고, 밑으로 내려가 보면 사람은 뭐 어떻게 동물을 상속해줬다. 그러면 얘 마우스 올려보면 뭐라고 하냐면 상속 지금 됐다고 이렇게 나와요. 살짝 마우스 올려보면, 아니면 클릭해보면 나옵니다. 음. 어, 클릭하면 누구를 상속해준지를 지금 얘가 클릭해보면 여기로 이동되는 거죠. 지금 동물이, 아, 사람 클래스가 동물을 지금 상속받았다 아, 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까지 이해되시나요? 자, 그래서 여러, 여러분들이 수, 어, 부-, 이게 부모 클래스를 뺏는 게 아니에요. 뺏는 게 아니라 눈에 보이진 않지만 숨쉬다라는 게 여기에 지금 있다라는 거예요. 어, 그죠? 놀랍지 않나요? 숨쉬다가 없는데도 지금 된다라는 거죠. 그죠? 자, 만약에 제가 이거 숨을 쉽니다 해가 느낌표로 바꿨어요. 그러면 그것도 뭐 마찬가지로 상속 받아올까요? 받아와요. 보이죠? 음, 그대로. 어. 자, 그래서 한 설계도가 다른 설계도의 능력을 받아오는 이런 걸 뭐라고 한다? 상속이라 한다. 누가 상속받는 거다? 사람이 상속받는 거고, 누가 상속을 주는 거예요? 동물이 상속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얘를 부모 클래스, 얘를 어, 자식 클래스라고 한다. 이게 바로 뭐다? 상속이라는 개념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됐습니다.